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광주에 또 모임이 있어가지고 여기 일찍 도착해서 시간이 돼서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예, 네, 그리고 예히였다. 아하레헨, 아하레헨은 그 뒤에 이 말이죠. 그리고 וימות 죽었다. 나하시, 나하시는 누굽니까? 나하시는 이름인데 뜻은 뭐 뱀이란 뜻이죠. 멜렉 왕이 죽었죠. 그 다음에 벤의 아들들, 암몬의 아들들인 멜렉 나하시가 죽었어요. 그리고 וימלוך 다스렸다. 그의 아들. 그의 아들 이름은 여기 이제 뒤에 보면 나옵니다. 하눈이라고 나오는데, 그의 아들이 다스렸다. תחתיו 그를 뭐 대신해서가 하지 말고요. 그냥 이어서, 죽었으니까 이어서 다스렸다. 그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 그리고 יאמר 말했다. 다윗이 내가 אעשה 행할 것이다. חסד. חסד는 보통 인애 같은 거죠. 인애. 그리고 עם 하눈에게 행할 것이다. 하눈은 בן 나하시 아들이죠. 나하시 아들. כי 이는 עשה 그가 אביו 그의 아버지 죽었던 이 나하시를 이야기하죠. 나하시. 나하시가 행했다. עמי 내게 חסד. 인애를 행했다는 것은 잘 대해줬다 이런 거죠. 그래서 וישלח 다윗은 보냈다. 다윗은 보냈죠. מלאכים, מלאך는 사신들이에요. 사신들. 사신들 내 누구에게 보냈죠. 뭐뭐 하기 위해서 נחמו 그를 나함하기 위해서. 나함은 뭐냐면요. 오늘은 이 나함, 니함, 니함이 회개하다는 단어도 있지만 요게는 위로하다죠. 위로, 위로, 니함. 위로하다니까 이제 의역하면 조문이죠. 조문. 지금 죽은 사람 위로하러 가니까. 그래서 이 조문하러 על אביו 그의 아버지를 인해서 그의 아버지죠. 그리고 ויבואו 그들이 갔죠. 3인칭 복수 연계형. 누구예요? 다윗의 עבדי 다윗의 그런 종들, 신하들. עבדי는 신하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그 단어를 עבד를 그냥 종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종이지만은 그게 신하라는 뜻도 있어요. 왕에게는. 여기서는 신하들이에요. 자, 그래서 신하들에게 그리고 אל הארץ 땅으로 בני 암몬 땅으로, 암몬 자손의 땅으로 갔죠. אל 그리고 하눈, 그의 아들이죠. 하눈 לנחמו 그를 이 조문하러 또는 위로하러. 직역은 위로죠. 위로하러. 자, 3절 볼까요?
3절 ויאמרו 그들은 말했다. שר בני 암몬의 자손들은 레하눈에게, 이 괜히 이 신하들이요, 문제는 쓸데없는 근심과 추측을 줘가지고 관계가 깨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기를 하 아닙니까? <clears throat> מכבד 다윗이 כבד 하러, כבד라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존중하다, 무겁게 여기다 이 말이죠. את אביך 당신의 아버지를 존중하는 것입니까? בעיניך 당신의 눈앞에서는, 그렇게 이제 의문, 의심을 주는 거죠. כי 이는 שלח 그가 לך 당신에게 מנחמים 위로하는 사람들, 조문객을 보낸 것이, 이것이 하 의문사니까 오늘은 세 번째 이제 의문사, 그게 그렇게 존경해서입니까 하고 의문을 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뭐냐, הלא 아닙니까? בעבור, עבור는 because of란 뜻이죠. 여러분들 오늘 עבור 뭐뭐 때문에 4번 עבור, עבור 뭐뭐 때문에 because of입니다. 뭐뭐 때문에. 자, 뭐뭐 때문에 아닙니까? 그리고 להכיר. 자, 여기 본문에 보면 הכיר, הכיר, חקר는 보통 이제 여기 나와 있죠. 조사하다 이런 거죠. 하, 이 레가 계속 나오죠. 뭐뭐 하기 위해서. להפקד, הפקד는 멸망시키는 거. ולרגל, רגל은 스파이 하려고. 이 רגל은 어디에 나오는 단어입니까? רגל은 여러분들이 저 여호수아의 라겔, 정탐하다 이런 뜻으로 썼는데 여기 스파이, 땅을 스파이 하려고 정탐하려고 온 것이 아닙니까? באו 그리고 그의 종들이 왔습니다. אליך 그의 종들이 온 것이 그런 것이 아닙니까? 하고 의문을 הלא 하고 이제 아닙니까? 아닐까요? 하고 이제 의문을 줬어요. 오늘은 동영상만 올리겠습니다. 제가 시간 때문에 지금 특강 좀 이따가 들어가야 되니까 일단 올리는 것도 버겁겠죠. 여러분 양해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하눈이 ויקח 취했어요. את עבדי דוד. 이때는 잡았다 봐야 되겠죠. לקח 잡았어요. 그리고 ויגלם, 예, גלח는 여기 본문을 보면 깎았다 이 말이에요. 보통 갈라해는 요거는 이제 포로를 잡는 거고, 요거는 깎았다. 그들을 깎았다. 수염을. 그리고 이 כרת 잘랐다. 그리고 מדוויהם 그들의 이 마드베, 이 마드베라는 거는 여기 보면 나머지 마두가 이 관복이라는 말이에요. 옷.
예, 공적인 옷을 입고 왔는데, 그리고 בחצי, חצי는 절반으로, עד המפשעה, 요 단어는 מפשעה는 엉덩이 절반까지, 그냥 한쪽을 완전 떼냈죠. 그러니까 그리고 3인칭 그들을 보냈다. 그들은 여기 보냈다. 그죠? שלחם. 자, 오늘 본문은 완전히 모욕당하는 장면인데, 오늘은 일단은 뭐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오늘은 일단 요 정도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본문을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